자, 9월 4일 장 마감되었고요. 우선 <clears throat> 오늘 시장이 좀 전일 미국장 때문에 좋지 않았는데 관심 종목들 좀 발굴해 보겠습니다. 어제 발굴했던 관심 종목들은 오늘 상승한 종목이 거의 없었지만 그래도 한 절반 이상은 뭐 좀 슈팅 나오는 것도 좀 있었고 수익권 나오는 것들이 좀 있었는데 공부용으로 참고하실 분들은 전일 영상 한번 참고하시면 되고, 일단 새롭게 좀 종목을 또 좀 발굴을 해보면 엑스큐어 먼저. 일단 이거는 어제도 발굴해 놓은 것 중에서 오늘 시세가 없었던 거, 그리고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전제 조건이 여기서 요런 그림 나오면은 이제 좀 시간이 못해도 하루 이틀 요런 식으로 그 시간이 못해도 하루 이틀 필요하고 여기서 또 이렇게 밀릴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제가 생각하는 전제 조건은 내일 뭐 크게 일단 미국 증시가 지금 엔비디아 여파로 조금 하락을 하고 있는데 미국 증시가 여기서 조금 반등을 해주고 아니면은 하락을 멈추던가 반등을 해주고 이 녀석이 내일 뭐 큰 갭 상승은 아니더라도 크게 좀 보합권 부근에서 시작하면서 이탈 없이 이런 식으로 역주행, 요거 아니면은 좀 <clears throat> 안 하지 않을까 싶고, 그 다음 포인트 모바일, 포인트 모바일의 경우에는 일단은 쌍바닥 정도에서 여기서 막 이런 식으로 또 큰 하락은 안 나올 것 같긴 하거든요, 개인적인 생각으로는. 그래서 이 녀석도 조금 뭐 내일 시장 상황 따라서 다르겠지만 이 녀석도 조금 첫 타점을 잡아볼 수 있지 않나 싶고, 그 다음에 좀 종목을 좀 계속 살펴보면은 <clears throat> 샌즈랩이 시간에서 상한가를 갔죠. 뭐 딥페이크 이슈 붙이면서. 에스피소프트도 뭐 좀 같이 움직이는 종목이긴 한데 일단은 미국 증시 좀 보고 체크해야 될 것 같고, 디지캡.
샌즈랩. 그리드 위즈라. 어? 압타머사이언스 신규 상장 예정일. 음, 압타머사이언스라. 압타머사이언스는 조금 뭐랄까요? 이게 유증 이슈가 있기는 했는데 여기 이 흐름이 상당히 좀 수상하긴 하거든요. 그러니까 변동성도 엄청 강하고 훅 뺐다 훅 올렸다 훅 뺐다 훅 올리는, 일단은 이 종목도 조금 체크해 놓고 이후에 좀 세부적인 계획을 세워봐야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이 종목도 뭐 오늘 시장 영향으로 조금 뭐 하락을 하긴 했는데 눌림 영역이어서 여기서 뭐 크게 이렇게 이탈 안 하면은 요런 반등 나올 수도 있지 않나 싶기는 해서 약간 요때랑 요때처럼 그래서 이것도 조금 보면서 타점을 세부적으로 잡아봐야 될 것 같고, 그림. 음, 음.
재료가 뭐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컨텍이나 AP 위성로 조금 끼가 좋은 반면에 조금 낙폭과대 영역이지 않나 싶어서 그렇고, 그 다음에 유진테크라. 음.
유진테크나 자람테크놀로지는 이제 증시가 반등 나오면은 조금 안정적으로 반등을 꽤 노려볼 수 있는 종목이지 않나 싶어서 뭐 가온칩스나 이런 것들 아무래도 반도체 쪽, 음, 엔비디아 영향도 좀 있겠지만 이런 친구들이 우리 그 오늘 SK 하이닉스도 많이 빠졌는데 어, 음, 음, 음.
일단 오늘은 뭐 종목들이 거의 다 증시 때문에 다 빠졌죠. 그래서 조금 끼는 종목들, 눈에 띄는 것들 조금 체크하고 있습니다. 증시가 다시 반등이 나올 때 매매할 만한 것들 조금 체크를 하고 있고, 일단은 보자. <clears throat> 엑스큐어, 그 다음에 포인트모바일, 압타머, 아이비전웍스도 좀 힘이 아직까지는 죽은 건 아니어서 양음양 패턴도 가능은 할 것 같고, 컨텍, 셀리드도 시간에서 조금 밀리긴 했는데 낙폭과대 영역이어서 지금 거의 한 70%, 고점 대비 거의 70% 정도 빠졌거든요. 17,000원에서. 그래서 이것도 좀 그렇고, 일단은 종목 이 정도만 체크하고 다음 영상에서 조금 이어서 종목 괜찮은 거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. 아니다. 어차피 상승한 종목이 몇 개 없네요. 생각해보니까 상승한 종목이 몇 개 없어서 좀 그래도 뭐 다음 영상에서 이어서 좀 체크해 보겠습니다.